자, 에프오엠씨 Fed에서 삼 연속 금리를 동결시켰죠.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Fed가 계속 동결을 시킬까요? 아니면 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진짜 내리고 계속 쭉 동결시킬까요? 저는 일정 구간 이후에 점진적으로 금리를 인하를 한 다음에 결국 쭉 이어질 수밖에 없다. 많이는 못 내려. 좀 내린 다음에 동결을 시킬 것이다. 점진적인 하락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렇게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Fed는 시장을 받칠 수밖에 없는 기관이기 때문이에요. Fed가 가지고 있는 칼이 그다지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시장이 붕괴가 되면 금리를 내리고 싶지 않더라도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어요. 붕괴되기 전에 그들은 시장을 받치고 있는 겁니다. 지금 Fed가 가지고 있는 카드가 몇 개 없어요. 와이씨씨, Yield Curve Control, 마이너스 금리, 양적 완화를 넘어선 질적 완화가 있죠. 자, 이 전문 용어가 좀 어렵죠. 마이너스 금리는요, 우리가 개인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업과 가계에 대출을 해주고 예금해주는 거기에 마이너스를 붙이는 게 아니고요. 중앙은행에 민간은행들이 예치하는 그 금리에 마이너스를 붙이는 겁니다. 그러면 민간은행들이 중앙은행에 예치할 때 수수료를 내니까 중앙은행 입장에서 우리에게 돈 맡기지 말고 시중에 뿌려줘라, 이런 신호를 보내주는 것이죠. 이거는 부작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추후에 씨비디씨와도 굉장히 연결이 돼요. 씨비디씨를 시행하게 되면 직접적으로 가계와 기업들의 마이너스 금리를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금리를 실시하게 되면 그 자체로 돈을 갖고 있으면 손해가 되니까 소비가 활성화가 되겠죠. 지금 오만 원짜리 짱 받고 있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짱 박아진 돈이 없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씨비디씨를 통해서 나올 수 있는 통화 정책의 하나의 예시입니다. 또 하나, 질적 완화. 지금은 국채와 채권 시장에 머무르고 있잖아요. 이게 회사채와 민간까지 확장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Yield Curve Control, 와이씨씨. Fed가 금리를 딱 정해놓고 어느 정도 일정 올라오게 되면 우리가 달러 찍어가지고 다 받아버린다. 그러니까 함부로 국채 던지지 말아라. 시장에 신호를 보내주고 있는 그 카드예요. 이 카드가 아직 남아있긴 합니다. 언제 쓴다? 경제 위기가 오고 나서 쓰게 된다라는 거예요. 적어도 시장의 이런 흐름을 읽을 수 있어야 돼요. 모두가 불확실할 때는 경제 위기가 오지 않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나스닥의 거래량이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 팬데믹이었죠. 거대한 유동성 장세, 이때보다도 지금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 코로나 때는 개인들도 많이 들어와 있었거든요. 지금은 개인이 없습니다. 지금 시장에 들어와 있는 건 기관과 세력의 자금이라는 거. 관세는 트럼프가 또 보니까 조만간에 지구를 뒤흔들 만한 소식 나올 거야 그랬는데 결국 영국과 관세 합의를 봤죠. 이러한 점을 봤을 때 시장이 현재 신호를 주고 있는 거예요. 관세는 그저 지나가는 과정일 뿐이다.
Fed에 대한 금리 인하 또한 지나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Fed는 금리를 점진적으로, 이 점진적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완만하게 인하를 할 수밖에 없다. 시장을 받쳐준다. 시장을 받으면서 boosting을 해준다. 그 가운데 이천팔 년도 이후에 지금 십칠 년이 넘는 이 기간 동안 풍선을 계속해서 키워나가는 과정에 있는 것뿐입니다. 언젠가는 이 풍선이 터질 수밖에 없어요. 왜? 경제 위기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거를 깨달으셔야 돼요. 그래서 모두가 no를 외칠 때는 경제 위기가 절대 오지 않습니다. 불확실성으로 뒤덮여 있을 때는 절대 위기가 오질 않아요. 언제 온다? 모두가 yes를 외칠 때, 탐욕에 쪄들어 있을 때, 포모에 쪄들어 있을 때, 그때 언제 그랬듯이 위기가 예정되어 있다라는 거. Yes가 되기 위해선 개인들이 들어와 줘야 되겠죠. 시간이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시장을 이렇게 읽으실 수가 있어야 돼요. 즉, 버블까지는 한참 많이 남아있음을 직감하셔야 됩니다. 리플의 대폭발은 예정되어 있다. 리플 시작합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길이 보인다. 안녕하세요. 수익 내비게이션 김정훈입니다. 미국 재무부에서 다음 주에 암호화폐 원탁회의를 개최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미국 의회에서 원탁회의 암호화폐 정책 개편 시급성을 조명하고 있다. 암호화폐에 대해서 정책 개편이 시급해. 또한 에스이씨의 지금 태스크포스입니다. 태스크포스 선발 때 시급하게 특별히 그 반을 조성을 했다라는 거죠. 에스이씨, 미국의 첫 번째 규제 기관이죠. 여기에서 암호화폐 티에프를 조성해놓고 뭐 사월 십육일 그리고 사월 칠일, 뭐 삼월 이십오일, 오월 십이일 곧 열리게 되죠. 그리고 유월 구일 원탁회의 토큰화 자산을 on-chain으로 이동시킨다. 전통 금융과 DeFi가 만나는 곳. 자, DeFi는 사실 틀린 명칭이에요. DeFi는 탈중앙화 금융이죠. 블록체인은요, 퍼펙트, 완전한 centralize 중앙화 파이낸스입니다. 완벽한 금융이에요. 지금의 전통 금융을 소프트웨어가 블록체인이 대체한다. 이거는 이퀄 완벽한 금융화입니다. DeFi는 사실상 틀린 말이에요. 개인들을 위한 금융 시스템은 절대 없습니다. 여기에 참여한 업체들이 누가 있는지 볼까요? 자, 마크 오에다 그리고 폴 애킨스 드디어 모습을 드러냅니다. 열두 가지 전례 없는 개혁, 어떤 안이 포함되게 될까요? 여기에 참여했던 업체들을 보게 되면요, 금융의 진화, 여기에 피델리티, 뭐 나스닥도 있고요, 인베스코, 프랭클린 템플턴, 블랙록, 미국의 예탁결제원인 디티씨씨, 얘네가 함께 에스이씨와 참여를 하고 있다라는 거. 전통금융과 블록체인 디엘티가 결합이 되는 그 규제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얘네가 지금 만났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도 얼마 전이죠. 블랙록과 에스이씨가 함께 회의를 진행을 했었다. 블랙록은 달러의 주인장의 정점에 있는 기업입니다. 블랙록, 피델리티, 프랭클린 템플턴, 얘네가 에스이씨와 회의를 하고 있다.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을 결합시키기 위해서. 그럼 시장을 얼마나 띄울까요?
여기에 미국 재무부, 여기에 미국 의회, 사 대 규제기관인 에스이씨, 씨에프티씨, 오씨씨, 통화감독청, 에프디아이씨, 연방예금보험공사, 미국의 은행 계좌를 동결시킬 수 있는 막대한 권한을 지닌 곳이죠. 에프디아이씨의 전 의장이 리플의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의 자문위원회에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얘네가 본격 미국 시장을 개화시키고 있습니다. 시장을 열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유동성이 막대하게 들어오고 있음을 직감하고 계셔야 됩니다. 충분히 신호를 주고 있는데 아직도 상승을 확신하지 못합니까? 이번 몇 개월간의 이런 구간, 고작 반년을 투자 못하고 지친다라는 건 성공할 수가 없어요. 이거를 훌쩍 뛰어넘으셔야 됩니다. 확신을 가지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전체적인 시황 역시 보지 않을 수가 없죠. 자, 비트코인 차트인데요. 비트코인 백 케이를 찍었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끝났다. 칠십육 케이를 찍을 때 이제 다시 한번 육십 케이까지 쭉 빠지면서 비트코인은 대하락의 시작이다. 막 이렇게 설레발치는 사람 많았잖아요. 하지만 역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건 이렇게 큰 하락이 이어지는 건 상승을 위한 숨고르기일 뿐이다. 계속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역시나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불과 며칠 만에 급격하는 이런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방향성 자체만 잘 잡고 계신다면 결국은 큰 수익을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스탠다드 차타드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 예전에는 뭐 십이만 달러 정도까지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너무 낮다. 더 미친 듯이 올라갈 것이다. 왜냐면 지금 엄청난 자금 흐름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불과 삼 주 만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 뭐 오십삼억 달러까지 흡수를 했습니다. 그러한 만큼 전 세계적인 돈들이 지금 흘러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소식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결국 영국과의 관세 협정으로 밝혀졌죠. 자, 그래서 이제 관세적인 이런 부분도 점차 하나씩 하나씩 안정화가 되어가고 있고, 더욱더 중요한 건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엄청나게 지금 압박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 이 얘기죠. 여기에 파월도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트럼프의 압박은 우리 정책에 아무 영향을 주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영향을 안 줄 수가 없겠죠. 미국의 수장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분명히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뿐만이 아니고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도 계속해서 압박을 주고 있죠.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은 거의 없고 오히려 식료품과 계란조차도 지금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 그리고 영국 같은 경우 지금 금리를 또 인하했죠. 우리나라도 계속해서 금리 인하를 얘기할 정도로 이제는 정말 인하를 할 때다 이렇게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에 발맞춰서 코인베이스는 암호화폐 옵션 거래소까지 인수하기 시작을 했어요. 최근 들어서 제가 말씀드린 게 암호화폐 시장 점차 해외 선물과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주요 원인으로 옵션이 있다라는 건데, 그런 만큼 지금 많은 변동성이 있을 거고 더욱더 큰 돈들이 계속해서 유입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듯 전체적인 시황 자체가 비트코인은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돈의 흐름을 전부 다 싹 쓸어갈 수밖에 없는 이런 분위기가 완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차트만 본다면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방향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도 차트적인 분석을 좀 해보자면요. 자, 이 구간을 보시면 한동안 일억 이천대 구간을 넘지 못했던 이 저항 라인을 강하게 뚫어주는 돌파봉이 발생을 하면서 결국에는 엄청난 상승으로 이어졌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 저항 라인을 뚫어줬던 이 캔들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절대로 개인들은 이런 돌파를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왜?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 돈을 많이 쓸 수 있는 건 역시 세력들 뿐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세력들이 이 캔들에 개입을 했다라는 건데 결국에는 이 세력들은 비트코인을 올리겠다라는 이 의지를 보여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저항 라인마저 뚫어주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일 것으로 저는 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상승을 하게 될지 좀 계산을 해보면요. 이때 이 바닥 구간에서 이 저항 라인까지 올라왔을 때가 총 한 십칠 퍼센트 가까이 나오죠. 자, 그러면 일 대일 비율로 상승을 한다고 봤을 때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 상승을 보게 되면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 자, 이렇게 일 대일 비율로 상승을 한다고 봤을 때 여기까지 상승을 하면 일억 육천 구간대까지 상승이 열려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뭐 한 번에 상승을 보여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눌렀다가 지지받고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지만 이거는 뭐 알 수가 없고 결국에 중요한 건 비트코인은 상승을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게 저의 판단입니다. 그래서 한동안은 좀 crypto 시장의 분위기가 좋게 흘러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렇게 비트코인의 흐름이 좋다 보니까 리플 역시 그 영향을 받아서 반등의 조짐을 보이고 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리플 월봉 차트로 좀 보시게 되면요. 자, 리플의 차트 특성을 보시면 비트코인과 확연히 다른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리플의 월봉 차트에 상승 횡보, 그리고 또 상승 횡보, 그리고 또 상승 횡보, 뭔가 방향성이 명확하지를 않아요. 비트코인 월봉 보시면 계속해서 상승으로의 방향성이 뚜렷하고 명확하죠. 이게 뭘 이야기하느냐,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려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다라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리플은 이때, 그리고 이때, 그리고 이때, 자, 세력들이 관여를 이렇게 했을 때만 큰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거. 그렇다라는 건 지금 리플이 큰 상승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세력들이 지금 들어와 주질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리플과 뭐 에스이씨 간의 법적 분쟁, 이제 뭐 합의를 찾아가고 있지만 아직 확실하지 않다. 그런데 법적 분쟁이 해결이 되고 선물 이티에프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현물 이티에프까지 승인이 되면 기관들과 세력들의 이런 자금들이 미친 듯이 들어올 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건 이제 점점 고래들의 막대한 자금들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다시 펌핑을 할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라는 의미죠.
자, 그리고 리플이 기나긴 박스권 고점을 돌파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는 건 리플이 이 박스권 고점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이런 레벨업이 되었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큰 상승 이후에 몇 달간 하락을 했지만 박스권 고점을 지지하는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력들이 박스권 고점을 깰 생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건 일단 이 박스권 고점 위에서 뭐 상승을 하건 횡보를 하건 이 위에서 놀겠다라는 겁니다. 저는 일단 세력들의 자금이 미친 듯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이 박스권 고점에서 흔들면서 횡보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여요. 하지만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리플은 강력한 펀더멘탈이 있습니다. 바로 실시간 송금 기술력. 자, 여러분 지금 백여 년 만에 엄청난 화폐 개혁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 제가 영상에서 계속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종이 돈에서 이제는 블록체인 암호화폐로 패러다임이 일어나고 있다라니까요. 지금은 스위프트 일 세대죠. 전 세계 종이 돈들이 스위프트를 통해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스위프트 이 세대가 곧 시작이 될 거예요. 그렇다는 건 모든 가상자산, 뭐 엔에프티, 스테이블코인, 씨비디씨, 알더블유에이, 그리고 우리가 투자를 하고 있는 각종 코인들, 이런 것들이 스위프트 이 세대라는 이동 통로를 통해서 이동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스위프트 이 세대의 핵심 송금 브릿지 역할을 우리 리플이 담당하게 될 거라는 거죠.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리플은 앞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하지만 지금은 단기적으로 세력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지루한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리플의 엄청난 상승이 보이는 날은 역시 리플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나서 그때 이제 기관들의 막대한 자금들의 투입으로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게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날이 오기 전에 우리는 미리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crypto 시장 변동성이 나와주려고 하는 그런 시점에 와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시점에서 지금 상승하는 코인들은 계속해서 하루에 몇 개씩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 안에서 돈을 벌고 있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이러한 코인들에 돈을 투자를 해서 또 돈을 벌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요. 리플은 한동안 계속해서 횡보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주포가 아직 들어오지 않았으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리플만 보고 가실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돈을 벌기 위해서 새로운 기회들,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이 코인들에도 투자를 하셔서 계속해서 돈을 벌어 가시면서 그 돈을 가지고 리플의 물량을 늘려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거고요. 제가 이제부터 말씀드릴 부분, 바로 여러분들이 시드를 늘릴 수 있는 이 기회, 리플의 물량을 늘릴 수 있는 이 기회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알고 있는 매매 기법을 곁들여서 그런 종목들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펀디 에이아이라는 종목입니다. 보시게 되면요, 이 박스권 고점을 강하게 뚫어주는 이런 돌파봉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 돌파봉 이후에 제가 이 박스권 고점에다가 매수를 걸어놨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이날 체결이 됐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며칠이 지났습니까? 뭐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지나고 나서 총 몇 퍼센트의 상승을 보였냐면요, 이백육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일어났어요. 이런 코인들이 계속해서 매일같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계속해서 이런 돌파 시그널을 찾아내서 매수만 잘해도 이백육십 퍼센트 이상의 이런 수익들을 매일같이 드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차트는 펀디엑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여기를 보셨을 때 긴 박스권을 뚫어주는 이런 강한 돌파봉이 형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박스권 고점의 라인에 이렇게 매수를 저는 걸어놨거든요. 바로. 그리고 이날 체결이 됐어요. 이날 체결이 되고 몇 퍼센트가 올랐는지 함께 보시게 되면요, 팔십팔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저는 보고 나왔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전 코인보다 좀 적은 수익량이긴 하지만 그래도 매일같이 이런 팔십팔 퍼센트, 이백육십 퍼센트 이상의 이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들이 널려 있다라니까요. 이러한 종목들만 잘 잡아내셔도 여러분들 정말 시드 늘리는 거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브렛이라는 코인도 한번 봐보세요. 이 박스권을 뚫어주는 이런 강한 돌파봉이 나와준 이후에 이런 상승을 보여줬다라니까요. 자, 제가 이 박스권 고점을 뚫어주는 이 돌파봉을 기준으로 이 박스권 고점 라인에 매수를 걸어놨고요. 그래서 이날 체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매수가 체결된 가격부터 시작을 해서 얼마만큼의 상승으로 수익을 봤냐면요, 바로 백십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봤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종목들이 매일같이 지금 쏟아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기회를 놓치고 계시고 있다라니까요. 여러분들 리플의 물량을 늘리시기 위해서 시드를 늘리셔야 되는데 그러면 돈을 벌어야 되겠죠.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지금 매일같이 찾아오고 있는데 이 기회를 안 잡으실 거냐고요. 제가 말씀드린 건 리플의 주포가 언제 들어올지 아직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 계속 기다려야 되는데 그 기다리는 동안 돈을 못 버신다면 얼마나 허망하겠어요. 다른 사람들 다 이런 코인들을 잡아서 계속해서 돈을 벌고 있다라니까요. 그러면 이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이 종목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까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박스권의 고점을 강하게 뚫어주는 강한 돌파봉이 나와줬어요. 그리고 나서 이 급격한 하락이 나왔다. 그 이후에는 급격한 상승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빠른 기간 내에 이렇게 급격한 상승을 보일 종목이라는 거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돌파봉이 나온 날 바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어요. 자, 그렇다라는 건 이 급격한 하락 이후에 엄청난 급격한 상승이 있을 종목이라는 걸 여러분들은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저는 이 종목 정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전에 보셨던 뭐 이백 퍼센트, 뭐 팔십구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뭐 이런 상승이 아니라 저는 적어도 육백 퍼센트 이상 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평소에 다른 영상들 보시면 뭐 이만 퍼센트 간다, 뭐 이거 다 거짓말이에요. 절대로 이렇게 폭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이 없거든요. 지금 상황에서도 육백 퍼센트 상승을 보인다라고 하면 정말 많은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이 급격한 하락, 급격한 상승과 더불어서 이 거래량도 엄청나게 터졌다라는 거, 그랬다라는 건 세력들이 엄청나게 끌어올릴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종목 무조건 육백 퍼센트 이상 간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이 정말 궁금하시다 하신 분은 지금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 지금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번호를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팔삼오칠 이사칠일, 공일공 팔삼오칠 이사칠일. 이 번호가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이 무엇인지 바로 알려드릴 거예요. 저는 이 종목 적게는 육백 퍼센트 그 이상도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육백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나서 리플의 물량을 늘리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계속해서 추천드리는 이런 종목들을 가지고 수익을 보시고 시드를 버셔서 리플 물량을 늘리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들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제가 추천드리는 이 종목 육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갈 것으로 보고 있는 이 강력한 종목을 반드시 잡아서 수익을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